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삼월 셋째 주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정성껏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오늘 본문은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버지 이삭을 속이기로 결심합니다. 야곱은 에서로 변장하여 이삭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에 이삭은 평소와 다른 에서의 목소리를 듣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에서의 의복을 입고 또 손에 염소 가죽을 감은 이 야곱이 가까이 다가가자 그의 몸을 만져보고는 이십이 절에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결국 이삭은 의심을 풀고 야곱을 에서로 믿게 됩니다. 이삭이 다시 한번 이십사 절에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라고 묻자 야곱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야곱이 준비한 음식을 이삭에게 가져다 주자 그는 포도주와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이어서 이삭은 야곱을 향해 풍요와 번영을 위해 축복하고 권세와 지배, 보호의 약속을 담긴 축복을 합니다. 이삭의 축복은 이후에 야곱과 그의 후손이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사건은 가족 간의 갈등과 속임수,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 이루어지는 계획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이 인간의 약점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먼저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여서 저지른 잘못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이삭을 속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첫째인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베풀고자 합니다. 그러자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면서 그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처음에 이삭은 에서로 변장하고 나타난 야곱을 의심해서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라고 물었고, 야곱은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라고 거짓말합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한 거짓말을 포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도구로 사용하는 큰 죄까지 저지른 것입니다. 야곱은 이 일로 인해 형 에서의 미움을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은 거짓말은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위태롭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까지 위험합니다. 두 번째는 이삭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이십삼 절에 보면 이삭은 분별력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그 야곱의 분장을 알아차지 못한 것은 그의 나이로 인해 눈이 어두웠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영적인 눈도 어두워졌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리브가를 통해서 언약의 상속자로 에서가 아닌 야곱을 세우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심지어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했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여서 언약의 상속자가 될 자격이 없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럼에도 이삭은 하나님의 계획보다 자신의 뜻을 우선했습니다. 이삭이 영적으로 깨어 있었다면 가족이 그를 속이려고 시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쫓는 그런 복된 인생들, 복된 가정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적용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각자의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조급함이 앞서서 일을 그르친 적이 있습니까? 그때의 상황을 가족들과 함께 좀 나눠보시죠. 두 번째는 스스로의 지혜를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적으로 분별력을 구한 일은 무엇이었는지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또 주보에 따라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